믿음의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는 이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주는 11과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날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삶 가운데서 목격하거나 경험한 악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미워하거나 거절하게 합니다. 고통스러운 순간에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그렇게 많은 악이 존재하는가 의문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것은 이러한 의문이 해소되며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교과는 그 방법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으며 심판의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승리하시는 그분의 사역들에 대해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깨닫는 도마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날 말씀, 승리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스스로 이 세상의 통치자라고 부른 대적이 여전히 활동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참된 왕이시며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실제로 성경 속 어떤 경우에도 대적들로부터 승리하시는 그분의 사역을 살펴보게 될 때 용기를 얻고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실례로 몇 가지만 살펴본다면 성경에서 마귀에 대해 이렇게 묘사합니다. 온 세상을 속이는 자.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을 보시면 저는 처음부터 진리가 그 속에 없으며 거짓말을 말하는 거짓의 아비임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을 끊임없이 비방하고 참소함으로 그분의 뜻을 오해하게 만드는 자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세상의 통치자, 그러나 실상은 주인으로부터 빼앗은 찬탈자인데요. 요한복음 12장 31절을 보시면 마지막 날 심판의 때에 쫓겨나게 될 세상의 임금으로서 정식으로 임명된 통치자가 아닌 찬탈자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단은 이렇게 처음부터 온 세상을 속이는 자요, 참소하는 자요, 찬탈자로서 우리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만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모든 국면에서 사탄을 이긴 승리자는 예수님이심을 명백하게 드러내며 가르치고 있는데요. 먼저 거짓의 아비로서 진리가 그 속에 없던 사단과 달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요한복음 18장 37절에 직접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러 이 땅에 내려오셨으며 또 하나님을 비방하고 참소하던 사단의 기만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로마서 3장 25절로 26절에서 말하듯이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완전한 의와 사랑을 가장 탁월하게 증명하셨고 마귀의 비방이 틀렸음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을 것을 아는 세상의 임금이요 찬탈자였던 사단과 그의 나라를 멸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세세토록 왕노릇하실 것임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사단이 온 세상을 기만하고 무슨 짓을 한다고 해도 그는 이미 패배한 원수이며 결국 그의 끝은 정해져 있음을 기억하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승리의 비결, 곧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통해 승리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스스로를 위해서 정복할 수 없음을 보셨기 때문에 인간을 위해 사단을 정복하고자 인간 대신 전쟁터에 들어오셨다. 그리스도께서는 고통, 자기 부인, 자아 희생의 생애를 통해 또한 당신의 겸비와 최후의 죽으심을 통해 인간의 속량을 위한 길을 마련하셨다. 그분은 그리스도의 본을 따름으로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해 승리하신 것처럼 스스로를 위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간에게 도움을 가져오셨다. 소망합니다. 사단의 기만과 거짓 앞에 넘어질 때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그 모든 것들로부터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며 그리스도의 승리가 내 삶의 승리가 되는 귀한 도마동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단의 기만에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승리를 주장하는 성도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내일부터 시작되는 대심방의 모든 일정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들을 너무도 사랑하여 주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세상에 만연한 수많은 악한 일들로 인해 우리를 향한 사단의 기만에 많은 영혼들이 넘어지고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희생과 그분의 사랑 아래 거할 때에 세상의 기만자요, 참수하는 자요, 찬탈자였던 사단은 패할 것이며 우리는 그분의 자녀로서 함께 승리를 주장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용기와 힘을 얻고 주님의 나라가 오기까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바라기는 내일부터 시작되는 대신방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교회의 귀한 성도들을 찾아가고 함께 만날 때에 그곳에 계시며 거룩한 감화 허락하여 주셔서 귀한 하늘 가족으로서 더욱 연합하며 함께 교회 사역을 위해 더욱 헌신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귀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되고 평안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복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